우리가 밥 먹으러 식당에 가서 제일 고민하는 게 뭘까요? 메뉴 선정이죠. 음식 주문하고 나면 우리는 또 다른 고민에 빠집니다. 뭘까요? 수 놓을 때 냅킨을 깔아도 되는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여러 사람이 식사를 한 흔적을 행주로 닦아내도 식탁이 좀 안 깨끗할 것 같다는 그런 심리에서 비롯된 습관이잖아요. 근데 이 행주가 과연 깨끗한 걸까? 이런 생각도 들고, 깨끗해 보이지 않은 행주로 좀 식탁을 한번 쓱 닦고 나면 행주가 지나가는 게 물자국도 보인다 하실 텐데, 식탁에 코를 대고 <laughs> 냄새를 맡아보진 않았지만 왠지 좋은 냄새가 안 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하고요. 각종 미생물이 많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 때가 있잖아요. 예전에 한 방송사 뉴스에서 나온 얘기인데, 식당 몇 군데를 돌면서 여러 번 사용한 행주로 식탁을 닦고 난 후에 세균 오염도가 얼마나 되는지 그 측정을 했는데, 놀랍게도 식당 테이블 기준치보다 많게는 100배 이상 나온 곳도 있었다고 해요. 와, 이거 좀 충격이다 하셨을 텐데 화장실 변기보다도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가장 오염도가 높게 나온 식당의 식당 표면 세균 검사 결과 대장균, 황색 포도상 구균, 곰팡이균 이게 증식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복통, 설사, 식중독 일으킬 수도 있는 문제잖아요. 아니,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은 지난해 기준으로 약 4,400만 원 정도인데 아직까지 대중식당의 위생은 저소득 국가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수준인 느낌이 드는 곳들도 있어요. 식탁이 안 깨끗할 것 같다는 심리 때문에 대안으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냅킨이죠. 근데 과연 이 냅킨은 너는 괜찮은 걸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음식물로 인한 오염은 없겠지만 문제는 화학물질입니다. 냅킨 만드는데 형광증백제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것은 발암물질입니다. 이 형광증백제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푸른빛을 내는 염료예요. 이 형광증백제의 역할이 뭐냐? 휴지, 종이, 옷 같은데 더 좀 환하고 하얗게 밝아 보이도록 하는 거거든요. 이건 눈으로는 안 보여요. 하지만 피부에 오래 접촉하게 되면 아토피 피부염 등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 있고, 먹잖아요. 그러면 장염, 소화기 질환은 물론이고 암까지도 유발할 수 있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이 냅킨에 형광증백제 사용을 금지한다고 고지하고 있기도 해요. 형광증백제가 인체에 유해하다는 임상실험 결과가 보고되긴 했지만 인체에 치명적일 정도로 위험하다는 확실한 근거는 아직까지 밝혀진 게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해성 여부에 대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사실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하지만 우리 일상에서도 세제나 행주, 물티슈, 일반 화장지 이런 형광 증백제를 사용한 용품들을 쉽게 접할 수 있고, 한 번은 괜찮아 하면서 사용하다가는 어머, 내 몸이 견뎌내지 못할 정도로 넘치는 순간이 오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에 유해한 혹은 유해할 수 있는 냅킨을 굳이 쓰는 것보다 기왕이면 개인 접시나 수저 받침 위에 수저를 올려놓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수저 받침을 주는 식당이 그렇게 흔하진 않잖아요. 이제는 우리 손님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식당에서도 수저 받침을 놓아주는 것에 대해서 좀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두루마리 휴지는 괜찮나요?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No, 더 문제입니다. 왜? 이 두루마리 휴지는 재활용 폐지를 사용하고 형광 표백제를 첨가하는 경우가 있어서 오히려 인체에 더 해로울 수도 있어요. 물론 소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다 하는 전문가의 의견도 있습니다만, 수저를 놓고 입을 닫고 하다 보면 또 구강 내 접촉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가급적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수저통에 수저를 여러 개 놓고 사용하는 식당들 많잖아요. 우리 스스로가 다른 사용자들도 모두 다 위생적으로 사용할 거야 라는 공동체의 높은 신뢰감을 주고 있는 것이라 긍정적인 느낌은 있습니다만, 딱 내가 쓸 수저만 정확하게 잡아들어서 쓰는 게 아니잖아요. 보통 여러 개 잡고 숟가락을 놓은 다음에 남는 것은 다시 수저통에 넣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생적이지 않은 손으로 계속 쥐었다 놨다 한 수저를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것도 사실 비위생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식당 입장에선 지금 방식이 가장 비용도 덜 들고 손도 덜 가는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아니 좀 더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하려면 음식값 올려야지, 서비스 비용이 좀 더 올라가야 한다고 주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 좀 이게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가 좀 갖춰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내 가족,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는 거니까요. 제가 오늘은 수저 밑에 냅킨을 까느냐 마느냐, 우리 한국인들이 밥 먹기 전에 메뉴 선정 다음으로 고민하는 이 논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조금이라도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면 안 하는 게 좋겠죠. 이제 앞으로는 수저를 위생적으로 따로 포장하든지 아니면 냅킨 대신 안전하게 개인 앞접시를 사용해서 수저를 놓자고요. 여러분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도 해밀리 하세요.